국제석유회사 사장이자 맨체스터시티 구단주인 만수르를 패러디한 개그콘서트 억수르 코너가 인기입니다. 코너의 첫 방송 이후 한국석유공사 측이 만수르와의 외교관계를 고려해 코너 이름을 변경해줄 것을 요청하면서 만수르에서 억수르로 재탄생했는데요. 만수르의 재산에 대한 뜨거운 관심에 힘입어 억수르 코너의 시청률도 아주 뜨겁습니다. 오늘은 억수르 속 표현 중국어로 알아볼까요? 첫 번째 대화입니다. 谁在修我的电脑？谁在修我的电脑？谁 누구 在 뭐뭐 하고 있다. 修 수리하다. 我的 나의 电脑 컴퓨터. 붙여서 谁在修我的电脑? 누가 내 컴퓨터를 수리하고 있어? 대답 보실까요? 比尔盖茨在修。比尔盖茨在修。比尔盖茨 빌 게이츠 在修 수리하고 있다. 붙여서 比尔盖茨在修. 빌 게이츠가 수리하고 있어. 억수로의 개인 컴퓨터 수리는 전 세계 최고 갑부 빌 게이츠. 대단하죠? 두 번째 대화 나갑니다. 您中奖了三十亿。您中奖了三十亿。您 당신 中奖了 당첨됐다. 삼십 억, 삼십억. 붙여서 您中奖了三十亿. 당신은 삼십억에 당첨됐어요. 대답 보실까요? 奖金太少了。奖金太少了。奖金 상금, 少 적다. 여기에서 太什么什么了 라고 하면 너무 뭐뭐하다 라는 표현이죠. 붙여서 奖金太少了. 상금이 너무 적은데? 만수르 구단주 개인의 자산은 이백억 파운드, 우리 돈으로 약 삼십사조 팔천억 원인데요. 상금 삼십억 원은 그에게는 말 그대로 껌값이겠죠? 오늘의 단어 나갑니다. 修 修 电脑 电脑 中奖中奖奖金奖金. 오늘의 퀴즈입니다. 세계적인 갑부 만수르가 정말로 삼십억짜리 복권에 당첨되면 어떤 반응일까요? 개콘의 억수르처럼 소박한 금액이라며 무덤덤할 수도 있겠네요. 나 당첨됐어? 중국어로는 我中奖了. 아시겠죠?